오늘 함께 나눌 말씀 마태복음 27장 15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7장 15절에서 26절 우리 드라마 바이블 통해 함께 읽겠습니다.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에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이는 그가 그들의 시비로 예수를 넘겨주는 줄 앎이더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로소이다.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자손들에게 돌려달라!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돌릴지어다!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네, 오늘 말씀 전에 잠시 광고의 말씀드리면 내일 성금요일입니다. 내일 금요일 저녁 우리 맨하탄에서 우리 함께 7시 40분입니다. 그죠? 우리 성찬식으로 주님께 함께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꼭 참석하셔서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 다 함께 예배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일은 부활 주일입니다. 그죠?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새로운 마음으로 주일 섬기기 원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 부활절 다음 날이죠. 월요일 새벽 예배는 개인 묵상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부활절 다음 날은 새벽 예배가 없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 자리를 지키는 교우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 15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명절은 절기가 되었다는 거죠. 그 유월절을 맞이해서 지금 총독이 무리가 청원하면 사면을, 지금 말하면 사면해 주는 거죠. 그래서 죄수 중에 한 사람을 풀어줄 수 있는 그러한 그 전통이 있습니다. 이때 총독이 누구입니까? 총독은 빌라도입니다. 그래서 로마 사람이죠. 로마에서 이제 이스라엘을 이제 통치하기 위해서 그 왕을, 그러니까 총독을 이제 로마 사람을 이제 그곳으로 보낸 거죠. 그래서 그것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우리 빌라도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 사도신경을 외울 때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죠? 그래서 사도신경에 나올 정도로 빌라도는 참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정말 큰 죄인이다. 우리가 어려서부터, 그죠? 저도 이제 사도신경을 어려서부터 이제 외우면서 이렇게 주일학교 때부터 아, 빌라도 같은 사람 절대 되면 안 돼. 정말 못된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죠. 그래서 근데 정작 그 빌라도의 죄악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것이 빌라도의 잘못인지를 우리가 묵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이제 빌라도의 시각을 좀 시선을 빌라도에게 두고 우리 삶에도 그러한 모습이 있지 않을지 보기 원합니다. 자, 16절 그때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었습니다. 아주 극악무독한 죄수였고요. 그리고 그 기독교 역사 그 책에 보면 바라바라는 사람은 뭐 연쇄살인범과 같은 아주 극악무독한 사람이다, 이렇게 설명되어 있고요. 17절 그들이 모였을 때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길 원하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그랬습니다. 원어 표현으로 보면 바라바의 이름이 그 바라바 앞에 예수, 그래서 예수 바라바, 원래 이름이 예수 바라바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래서 원어적 표현을 보면 이렇게 한 명을 사면해주는 우리 전례가 있는데 예수 바라바를 풀어주기 원하냐, 예수 그리스도를 풀어주기 원하냐. 그때 빌라도의 입장에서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실 만한 죄가 없으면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죠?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때 하도 군중들이 지금 난리를 치기 때문에 지금 난처한 상황이 이제 빌라도가 되었던 거죠. 그래서 이 계기를 통해 그들이 예수님을 이제 풀어주지 않을까. 그죠? 당연히 바라바라는 그 극악무독한 그 죄인보다 예수님을 풀어줘 당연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이렇게 하면 간청을 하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게 시게 됩니다. 이때 이제 빌라도에게 다시 한번, 빌라도가 사실 이 상황을 막아야 되는 거죠. 자신이 예수님이 죄가 없으심을 깨닫고 있었다면 그것을 자신이 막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19절 말씀으로 넘어가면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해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그래서 빌라도의 아내가 이제 꿈을 꾼 거예요. 그런데 꿈에서 예수님은 죄가 없다. 그죠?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신, 그러니까 어떻게 꿈을 꾼지 자세히는 알 수 없지만 그에게는 아무런 죄가 없다는 걸 꿈을 통해 하나님이 이제 보여주신 거죠. 이걸 통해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으신 분이고 그죠? 십자가에 돌아가실 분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그렇다면 우리가 빌라도의 상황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신의 입장을 분명하게 표현해야 하는 거죠. 나는 이분이 죄가 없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빌라도는 그러한 권세와 권력을 가진 사람이잖아요. 그렇다면 그가 그것을 막아야 하겠죠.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기독교가 실추하는 상황, 그리고 예수님이 못에 박히는 그런 상황들, 예를 들어서 그죠? 예수님을 비난한다는 거, 아니면 그 죄악 가운데 영혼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있을 때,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냐는 거죠. 빌라도와 같이 그냥 뭐 내가 얘기해봐야 되겠어, 그리고 그것을 간과하고 넘어가는, 그죠? 그러한 죄악도 아주 큰 죄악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0절로 보면 대제사장과 장로들, 이들도 이스라엘의 종교 리더고 하나님이 세워주신 자들인데 이들이 무리를 권해서 바라바를 풀어주게 하자고 막 부추기고 있는 모습, 예수를 죽이자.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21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 누구를 너에게 놓아주길 원하느냐? 이때 그 군중들이 바라바라고 소리칩니다. 자, 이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이제 모든 결정을 할 수 있는 최고의 권위자는 빌라도입니다. 이 빌라도가 그죠? 자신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으신 걸 막을 수 있을까? 우리가 그 자리에 있으면 어떻게 했을까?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결국은 빌라도는 자기는 그것을 쏙 빠져버리죠. 그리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정한 것이라고 넘기며 그 상황을 막지 못합니다. 이를 통해서 왜 그랬을까? 우리 첫 번째 나누는 빌라도의 죄악 가운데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진리를 선택하지 않고 자신의 유익을 선택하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주게 됩니다. 지금 빌라도는 로마에서 파견된 총독이죠. 이제 그곳에서 있는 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임기를 잘 마치고 로마로 돌아가서 나중에 더 높은 자리에 오르려고 정치적인 욕심이 이제 빌라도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유대에서 총독으로 재임하는 시기 동안에는 아무런 문제도 없이 그냥 그죠? 뭐 골치 아픈 일 없이 그 민란도 없이 그냥 조용히 잘 끝나고 로마로 돌아가는 게 자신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정치적으로 더 성장하고 프로모션 되기 위해서 자신의 유익을 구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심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막지 못했습니다. 결국 막지 않았다는 거죠. 자신의 유익을 구했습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런 빌라도와 같은 위치에 아주 자주 서게 됨을 깨닫습니다. 그때 우리는 그리스도임을 담대하게 세상의 불의한 것들, 그런 것들 담대하게 싸워 이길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자신의 유익을 구하고 진리를 구하지 않는다면 그 세상의 가치 앞에서 우리가 빌라도와 같이 죄악에 내어질 수 있는 그 상황이 얼마든지 있음을 깨닫고요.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세상에 저항할 줄 아는 법을 우리가 훈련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진리를 붙들 수 있는 법들, 뭐 쉽게 말하면 회사에서 뭐 불의한 그 방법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회계 처리라든지 아니면은 뭐 뇌물을 받는다든지 그곳에 있는 그 culture들, 나쁜 culture들, 또 회식 자리에서 막 술을 먹고 뭐 진탕 취한다든지 여러 가지 그러한 culture 가운데 저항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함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것은 내가 진리를 붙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국세청에서 일하시던 한 그 지인께서 국세청이면 한국에서 좋은 자리잖아요. 근데 모든 걸 내려놓고 이제 미국으로 이제 이주를 하게 되셨는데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곳에서 이렇게 그 유흥업소 분들에게 그 뇌물을 받는 그러한 그 뭐 관례, 그렇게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죠. 그러한 일부의 팀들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본인이 그 팀에 있어서 너무 괴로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그것만 잘 묵인하고 조용히 지나가면 그죠?
그 정년이 보장되는 아주 되게 좋은 보직이잖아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으로서 마음이 부딪히는 거죠. 그래서 그것은 불의하다 얘기를 하면서 결국 사표를 쓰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미국으로 이주해 오신 그분의 신앙적인 결단을 한번 듣게 된 적이 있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물론 이제 국세청에 계신 분이 다 그런 게 아니죠. 그죠? 대부분 열심히 일하시는 그런 팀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는 정말 우리가 그러한 자리에 날마다 서게 된다는 거죠. 우리도 빌라도와 같이 그렇게 비열하게 진리를 외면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세상 속에 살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의 가치와 싸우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과 구별된 모습으로, 그죠? 진리를 붙들고 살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으시고 favor, 주님의 favor를 부으시죠. 이렇게 하면 뒤처질 것 같고 밉보일 것 같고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진정한 권세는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우리 함께 붙들고 나가기 소원합니다. 자, 우리 빌라도의 모습을 보면서 이어진 말씀 22절 말씀에 보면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한다. Crucify him. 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 우리의 죄성입니다. 우리의 죄의 삯은, 그죠? 사망이다. 주님 말씀하시는데요. 결국은 그 죄의 삯이 우리의 죄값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음을 이렇게 악하고 정말 이 잔인함을 우리가 우리 대적성을 우리가 깨달았고 이번 고난주간 가운데 여전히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성들 회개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24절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그죠? 이 그 마음속에 있는 그 비열한 마음이 보이는 거죠. 물을 가져다 무리 앞에 손을 씻으며 이 사람의 피에 대해서 나는 무죄하다. 너희가 당하라. 그러면서 그러한 그 막중한 권세를 하나님 주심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쏙 빠지려고 자신에게 불똥이 튀지 않게 하려고 그걸 막지 못하는 이 악한 죄악을 보게 됩니다. 그죠? 간과하는 것도 죄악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두 번째 나누는 메시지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권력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이제 죄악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권력, power, authority 그러면 권력자 그러면 좀 이렇게 부정적인 의미가 있을 수 있죠. 권세자. 그러나 권력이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authority and power, 권세와 권력을 주셨어요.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능력을 받아. 그것이 파워죠. and authority죠. 능력을 받아 너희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권력을 통해서 의미를 만들어내고 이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그 세상의 역할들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권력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청년이라고 해서 내가 무슨 authority와 파워가 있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학교에서 주신 또 일터에서 주신 그 자리가 하나님 주신 권세죠. 또 그 자리가 또 시간이 갈수록 변화되고 가정주부라 할지라도 자녀가 있고 가정에서 맡은 역할이 있고 직장에서 맡은 역할, 교회에서 맡은 역할, 이것이 다 하나님이 주신 권력인데요. 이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을 잘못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빌라도와 같이 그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주게 되고 많은 군중들이 죄악에 빠지는데도 간과하면서 그러한 그 죄악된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 잊지 말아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누군가를 지배하게 되고 착취하게 되고 자기 유익만 구하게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권력을 하나님 주신 권력, 하나님의 영광을 사용할 때 반대로 생명을 나누게 되고 쓰러진 자를 회복하는데 우리가 쓰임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위해 우리에게 주신 권세와 권력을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자신의 권력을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사용하고 그냥 무마하며 조용히 넘어가기 위해서 그 자신의 권력을 사용합니다. 이때 어떤 일이 생깁니까? 26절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빌라도와 같은 자리에 설 수 있음을, 우리의 영혼을 정말 그 죄악 가운데 넘겨주는데도 아무런 싸움이 없다는 거예요. 저항이 없고 나의 권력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내 주위의 영혼들이 막 지옥불로 떨어지고 그 죄악 가운데 있는데 그냥 간과하고 있고, 그죠? 회개에 대한 메시지, 복음의 메시지 전혀 전하지 못하는 그런 빌라도와 같은 죄악을 우리가 질 수 있다는 거죠. 교회 안에도, 그죠? 세속주의가 막 들어오고 교회의 컬처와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이 방해하는 그런 영적인 흐름과 그런 그 모습들이 있는데 그냥 뭐 좋은 게 좋은 거야, 뭐 나한테는 피해 없는데 뭐 이러면서 우리가 그걸 다 그냥 관가하고 넘어갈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기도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가 저항할 수 있는 그 모습, 우리가 우리에게 빌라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그때 우리는 생명을 전하고 주님이 주신 권세를 통해 영혼들을 살리는 놀라운 사명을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시고 진정한 권세자셨죠. 그런데 자신의 권세를 이렇게 지배하고 착취한, 또 우리의 죄과를 간과하지 않으셨잖아요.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진정한 왕의 왕, 진정한 권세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오늘도 찬양합니다. 우리의 끔찍하고 더러운 죄악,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죽으심으로 우리 사랑한다 십자가 위에서 말씀하신 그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 진정한 권세자 되신 예수님께 모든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또 오늘 말씀 붙들고 나갈 때 우리도 빌라도와 같은 그 비열한 모습으로 죄악을 간과하고, 그죠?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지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죠? 우리도 간과하며 그냥 지나치는 우리의 빌라도와 같은 모습을 회개하며 우리가 세상과 저항하고 또 싸우고 또 이를 위해서 대적으로 기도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